요 디자인으로 밀고 <laughs> 갈게요. 어, 여기다가 사과잼이라고 하고 밑에다가 조그만하게, 어, 만든 날짜를 쓸 거예요. 혹시 너무 오랫동안, 아, simple is best 좋았어요. 네, 요렇게 가져갈게요. 요렇게.
아름다웠던 언덕 너머 어디로 헤매이나 한없이 떨어지나 나른한 새벽 옅은 안개 내 손가락 사이사이 바람을 날리던 날 떠나도 떠나지 않는 사람들 이렇게 간직하길. 그리고 시간 지나 너는 여기 있을 거야. 아무 일도 없었던 것처럼 띵단단 여기 있을 거야. 아무 일도 없었던 것처럼.
제가 좋아하는 곡이에요, 요즘에.
사람들 이렇게 간직하길. 그리고 시간 지나 나는 여 언덕 너머 그 어디로 헤매이나 잠없이 떨어지나.
예쁘죠?
시간 지나 나는 여기 있을 거야. 아무 일도 없었던 것처럼.
요거 이렇게 문구점에 가면 이렇게 직근 있거든요. 이렇게 직근을 여기다가 이렇게 묶을 건데, 그냥 묶으면 이게 혹시 시간이 지나고 뭔지 모를까봐 여기다가 이제 이렇게 태그를 하려고요. 이렇게 청하농원 사과잼. <laughs> 이렇게 예쁘죠? 너무 큰가 보다. 이거 조금 작게 만들어 볼게요. 삼 센티미터. 아, 근데 이걸 정확히 맞춰야겠구나. 그러면 음, 자, 이렇게 잡고 이 정도면 됐겠죠? 음, 요거를 이렇게 모양 맞춰서, 아, 아하, 바깥으로 나갔다. 바깥으로 나갔다. 이런 이런 바깥으로 나갔네요. 아하, 그래도 멋있는데? <laughs> 아, 이게 삼 센티미터잖아요. 아까 전에 제가 이 위쪽에 요것만 보고 했다가 여기 이렇게 탈선했거든요. <laughs> 탈선. 이 밑을 보고 해야 되겠다. 이 종이가 딱 요 가운데 딱 들어오게 이렇게. 근데 요거를 그대로 뒤집어야죠. 아, 이렇게 해볼까? 거꾸로도 펀치는 되겠죠? 이렇게. 하나, 둘.
어, 됐다. 아, 됐네, 됐어. 아하. 근데 오, 됐어요, 됐어요. 이렇게. <laughs> 여기 있을 거야. 아무 일도 없었던 것처럼. 이렇게, 이렇게. 모양이 여러 가지 모양이 많이 있어요. 저는, 어, 사과 농사를 지었고 있어서 사과 모양의 모양 펀치를 구입해 왔습니다. 아까 전에. 그리고 요 종이, 이 종이는 머메이드지예요. 머메이드지. 그 종이 질감이 좀 살아 있거든요. 근데 얘는 양면은 아니고요. 이걸로 저는 또 오늘 밤은 이거 네임택을 완성을 다 해볼게요. 가내수공업. 이게 바로 가내수공업. <laughs> 네, 이거 삼십 개만 만들면 되니까 뭐 금방 만들겠죠 뭐. 네. <laughs> 이걸로 해가지고 이렇게 사과잼이라고 이렇게 사과 모양의 이 모양 펀치까지 제가 오늘 구입을 했습니다. 어, 검산동에, 어, 검산초등학교 옆에 네오다다 문구점에서 이 모양 펀치를 사가지고 와서 이렇게 만들어 봤습니다. <laughs> 네, 이 용기는 지금 좀 작은 용기예요. 이것보다 조금 큰 용기에 담거든요. 그러면 딱 이게 딱 이렇게 닿아요. 음, 너무 예쁜 것 같아요. <laughs> 이렇게 <laughs> 청하농원 사과잼이라고 잊어버리지 말라고 이렇게 택 달아놓으려고요. <laughs> 네. 확실히 제 방송을 보셨느냐고 물어보실 걸 그건 못 물어봤네. <laughs> 아무튼 많은 분들이 그 페이스북 라이브 방송 통해서 이렇게 방송 봤다고 하시는 분도 많으시고요. 그리고 또 이제 방송한 거 유튜브 편집, 편집해가지고 유튜브도 올리고 막 하잖아요. <laughs> 그거 보시고 진짜 정말 맛있냐 막 물어보시는데, 아까도 그분이 그렇게 물어보시는 거예요. 정말 배 맛있어요? 저한테 물어보시는 거예요. 그래서 아, 제가 농사지었는데 제가 맛있다고 하면 혹시 신빙성이 낮아질지 모르니까 팩트를 말씀드리겠다. 저희가 시월 십이일부터 수확을 하여 택배로 보내기 시작했는데, 어, 재주문과 추가 주문이 이어지고 있습니다. 라고 <laughs> 얘기를 했죠.
어, 진짜 그것만한 답이 없지 않아요, 선생님? 네. <laughs> 어, 진짜 추가 주문이 진짜 많아요. 벌써 그 저희가 방문해서 구입하시는 분들도 꽤 많으시는데 방문은 벌써 다섯 번 넘게 오신 분이 허다하고요. <laughs> 그리고 이제 주문하신 분들이 주문해서 드시고 맛있어서 뭐 옆집을 주거나 어딜 줬는데 그 댁에서 이제 또 이렇게 맛있는 배가 있었냐, 너무 진짜 맛있다 막 하셔가지고 <laughs> 아, 날마다 택배 포장하고 막 그래요. 근데 추운 저온 저장고에서 작업은 하지만 아, 기분은 진짜 너무 좋아요. 글루건에 그래 볼까? 한번 고민해 볼게요. 아니면 뚜껑에다 붙일까? 이렇게? <laughs> 뚜껑에다가 붙이는 것도 그, 아, 이거 그 애플 같은데? <laughs> 뚜껑에다 붙여놓으니까 <laughs> 스티브 잡스의 애플 같은데요? 다가 떨어질 수도 있으니까 조금 안쪽으로 해야겠어요. 조금 안쪽으로. 응, 이렇게 요 정도가 딱 좋겠네요. 네. 사과잼이라고 해가지고, 야, 짜잔. <laughs> 어, 다 했어. 어, 다 했어, 다 했어. 네. 오, 네. 드디어 완성했습니다, 여러분. 나 오늘은 신나는 농부와 <laughs> 청하농원 네임텍 만들기를 해봤습니다. <laughs> 네. 사과는 저희가 어, 십일월 이십일부터 판매될 예정입니다. 지금은, 어, 김장용 배 구입하시는 분들 많으신데 배 많이 있고요. 배 많이 있으니까 배 많이 구입해주세요. 네. 김장에 뭐 배추, 고춧가루 다 비싸다고는 하는데 배는 십 킬로그램에 삼만 원이면 그렇게 많이 안 비싼 것 같지 않아요? 농사지은 입장이라. <laughs> 네. 근데 또 구입하시는 분은 또 어쩔지 모르겠네요. 네, 아무튼 오셔서 배 맛 보시고 요즘에는 배하고 배즙 있으니까요. 오셔서 구입하시면 좋을 것 같고요. 또 멀리 계신 분은 전화 주시면 제가 친절하게, 매우 친절하게 안내 드리겠습니다. <laughs> 네, 사과는 십일월 이십일입니다. 네, 함께 해주신 여러분 감사합니다.